뮤탈리스크 강화 준비 완료.
공허가 곧 다가온다. 전사들을 준비시켜라.
맹독충 매우 유용함. 저글링에서 변태. 모든 저글링 맹독충으로 변태 가능.
이것들은 상대를
추가 맹독충 전달 중.
기사단이여, 이쪽으로 합류하라. 어서!
이쪽이다, 나의 군단이여.
군단 지원 병력 도착.
전사들이여, 비록 우리는 저그와 악연이 있지만 이번 전투에서는 모두가 하나 되어 싸워야 한다. 서로를 믿어라. 그럼 살아남을 것이다.
내가 직접 나설 시간이 왔군. 부하들아, 목표는 공허의 수정이다.
좋다, 그렇게 하지.
뭐지? 빨리 말. 여왕이 말해봐라. 여기까지 왔군. 여력이 되는 대로 내 저그 병력도 최대한 그쪽으로 보낼게. 잘 싸우라고, 기사단. 뭐지? 빨리 말. 여왕. 말해봐라. 대담하게. 말해. 나는 군단이다.
답이 필요해. 뭐지? 어서 말해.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봐라. 답이 필요해. 에너지가 부족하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난 군단이다. 여기까지.
이 유물의 근원 젤나가 유전정보 포함 중요 수집해야 함.
듣고 있노라. 나의 군단은 수정 쪽으로 이동한다. 같이 어서. 뭐지? 빨리 말해. 대담하게. 난 계속. 뭐지? 빨리 말해. 난 군단이다. 대담하게. 여왕이 말해봐라. 말해. 여왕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하나는 처리했고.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선택받은 자들이여, 아몬의 이름으로 이 이교도들을 처치해라.
답이 필요해. 말해봐라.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광물이 부족하다. 뭐지? 빨리 말해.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강화 맹독충 전투 준비 완료.
대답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빨리 말해. 답이 필요해.
첫 번째 수정이 곧 우리의 공격 사거리 안에 들어온다. 나의 전사들이 곧 공격을 개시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하고 싶은 말이란 말해봐라. 난 계속 여기까지 왔군. 뭐지? 말해봐라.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뭐지? 빨리 말해. 여기까지 왔군. 여왕이 나의 수정 쪽으로 이동한다. 뭐? 말해봐라. 뭐지?
긴장 풀지 마. 혼종이 접근한다.
여왕이 말, 어서 말, 하고 싶은 말. 말. 뭐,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말해. 답이 필요해.
밀어붙여! 에너지 폭풍이 점점 가까워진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그 말해. 뭐지? 하고 싶은 말. 여왕이 듣고 뭐지? 말해. 어서. 뭐지? 말해봐라. 변이 완료. 여왕. 변이 완료. 뭐지? 여기까지 왔군. 뭐지? 빨리 말해. 광물이 부족. 뭐지? 광물이 부족하다. 난 계속 찾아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변이 완료. 우리 어서 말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뭐지, 빨리.
기사단이여, 공격을 퍼부어라!
어서, 뭐지? 아기 필요해. 여왕이 듣고 하고 뭐지? 빨리 말해. 말해. 말해봐라. 어서 말해. 광물이 부족하다. 뭐지? 뭐지? 여왕. 말해. 마. 내가 직접 나설 시간이 왔군. 부하들아, 목표는 공허의 수정이다. 이제 하나 남았다.
혼종의 신호가 추가로 감지되었습니다.
변이 완료. 광물이 부족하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대담하게. 뭐지? 빨리 말해. 광물이 부족하다. 여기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내 친구야, 더
하고 싶은 말 말해. 뭐지? 빨리 말해. 나는 뭐지? 뭐지? 말해봐라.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빨리 하고 싶은 말이라도.
추가 맹독충 지금 도착.
케리건, 아몬의 병력이 우리 전사들을 압박하고 있다. 도와다오. 안 그러면 우린 끝이다.
맹독충 전달 완료.
나의 기사단도 곧 합류하겠다. 테사다르의 이름으로 우린 승리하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난 계속 찾아가겠어. 우리에겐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나와 내 병력들은 수정 쪽으로 이동한다.
전사들이여, 어둠의 촉수에서 물러나라. 접근해봐야 오히려 흡수당할 뿐이다.
여왕이 어서 말해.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적들에게 심판을 내렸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가 되어 밀려오는 아몬의 어둠과 맞서 싸우리라.